주님의 평안을 전합니다. 오늘의 말씀은 마태복음 삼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 자기 위에 임하심을 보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오늘 본문은 예수님이 세례 받으시는 장면입니다. 세례는 죄를 씻는 행위입니다. 예수님은 죄가 없으신 분으로 당연히 세례 받으실 필요가 없었습니다. 그런데도 세례 받으신 이유가 뭘까요? 오래전에 티비 씨에프에 이런 장면이 있었습니다. 한 소녀가 항암 치료를 받고 머리카락이 다 빠졌습니다. 한창 외모에 신경 쓸 나이에 무척 괴로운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한 친구가 삭발을 하고 찾아왔습니다. 너의 고통에 내가 함께하고 있다라는 의미였습니다. 주님이 세례 받으신 것도 같은 차원입니다. 주님은 하나님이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으로는 인간의 고통을 백 퍼센트 이해하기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라는 옷을 벗고 인간이 되고자 하셨습니다. 거룩하신 분이 죄인의 옷을 입으신 것입니다. 바로 그 일을 세례를 통해 이루셨습니다. 세례 받으심으로 나는 완전한 인간이다. 인간의 모든 고통에 동참한다 라고 선언하신 것입니다. 주님이 세례 요한 앞에 무릎을 꿇고 머리를 숙인 모습을 상상해 보십시오. 주님은 자신을 한없이 낮추셨습니다. 바로 그때 하늘로부터 음성이 들려왔습니다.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하나님은 자신을 낮추신 예수님을 영화롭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이처럼 겸손한 자를 높이 드십니다. 우리도 주님의 겸손을 배워야 하겠습니다. 나를 낮출수록 하나님의 사랑은 더 풍성하게 나타납니다.
오늘 주님의 세례 장면을 계속 생각하십시오. 주님은 세례 받으실 필요가 없었지만 우리를 대신해 받으셨습니다. 그리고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는 하늘의 음성을 먼저 들으시고 우리에게도 들려주셨습니다. 주님이 고단한 십자가의 길을 견딜 수 있었던 까닭은 바로 이 음성을 들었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이 음성을 마음에 간직하고 우리에게 주어진 삶을 흔들림 없이 살아가기를 기도합니다. 사랑의 주님, 세례 받으심으로 우리와 같아지기 원하셨던 주님의 겸손을 기억합니다. 우리도 주님처럼 나를 낮추며 살아갈 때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음성을 날마다 듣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